홀란드, 손흥민 복귀골에 깜짝 놀란 이유. 저건 단순한 복귀골이 아니에요. 어떤 상황인지 확인해보세요. 지난 웨스트전 완벽한 복귀전을 치른 손흥민을 향한 유럽 축구계의 찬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다시 돌아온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은 하나의 기점 패스, 하나의 자책골 유도, 그리고 후반 십사 분 본인이 직접 복귀골을 터뜨리며 육만 명의 홈 관중들에게 자신이 돌아왔음을 알렸습니다. 그동안의 울분을 쏟아내는 듯한 포효가 수많은 팬들을 설레이게 했는데요. 경기 후 영국 매체 미러에서는 복귀전 활약에 대해 샤프손이라는 한 단어로 정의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복귀 전 한 경기 만에 토트넘의 파괴적인 후반전을 이끌었다. 토트넘은 역전승으로 웨스트햄에게 악몽을 선사했고 그들의 주장 손흥민은 자신의 명성을 재증명했다. 토트넘 팬이 아닌 축구 팬들조차 손흥민에게 깊은 감명을 받았다. 그는 정말 놀라운 선수였다 라고 강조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몇몇 유력 축구 매체 기자는 손흥민을 이피엘의 전설적인 공격수 에릭 칸토나와 비교하며 손흥민의 모습은 마치 칸토나를 보는 것 같았다라며 극찬하기도 했는데요. 반면 일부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부상으로 빠진 기간에 토트넘은 오히려 손흥민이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라고 표현한 점에 대해 사과하는 발언을 해 또 한 번 수많은 축구 팬들의 분노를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 등에서 활약 중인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복귀골 장면을 집중 분석하며 모하메드 살라나 홀란드가 저 상황이라도 손흥민처럼 넣는 건 불가능할 것이다라며 저 능력이야말로 손흥민을 월드클래스 반열에 들게 한 상징적인 장면이었다는 주장으로 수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현재 EPL 득점 랭킹 일 위에 빛나는 괴물 공격수 엘링 홀란드의 발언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리그 득점 십 개로 탈인간급 활약을 구가 중인 엘링 홀란드는 지난 울브스와의 경기 이후 열린 믹스전 인터뷰에서 놀랍게 현대 축구에서 내게 영감을 주는 공격수는 손흥민이 유일하다라며 손흥민의 복귀전에 대해 깊은 감명을 받았다는 뜻밖의 발언을 쏟아내 영국 현지를 완전히 떠들썩하게 만들었는데요. 전 세계 축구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던 홀란드의 한마디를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이 있어야 비로소 토트넘의 완성. 지난달 이십칠일 손흥민은 카라바와의 경기에서 혹사로 인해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고 토트넘은 당시 손흥민이 빠진 상황에서 맨유에게 삼 대 오로 승리, 유로파 리그에서도 역전승을 거두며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갔습니다. 당시 수많은 영국 매체에서는 손흥민의 부재가 오히려 토트넘에 도움이 되었다. 메디슨을 중심으로 토트넘은 완전히 새로운 팀이 되었다. 라며 메디슨의 리더십을 찬양하는 기사가 대부분이었는데요. 그러나 직후 이어진 리그 칠 라운드 브라이튼전에서 이 골을 먼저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삼 골을 내리내주며 굴욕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부상에서 복귀한 손흥민은 주장으로 다시 돌아왔고 웨스트햄전 단 팔 분 만에 두 골에 직접 관여했고 스스로 복고골까지 터뜨려 수많은 홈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이러한 활약에 몇몇 영국 매체들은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부 매체들은 사과를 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국 매체 인디펜던트에서는 토트넘은 손흥민 없이도 잘 해낼 수 있다는 평가는 잘못된 것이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진정한 리더였고 에이스의 상징 그 자체였다. 그 누구도 손흥민을 대체하지 못할 것이다. 스카이 스포츠의 분석가이자 영국 축구 레전드 로이킨은 토트넘이 손흥민 없이도 잘 해나가는 것 같았지만 그건 완전히 잘못된 평가였다. 손흥민이 빠진 토트넘의 공격 과정은 중위권 수준의 클럽과 다를 바 없었고 손흥민이 보여주던 기상천외한 결정력은 항상 그리웠다. 손흥민은 축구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슈퍼스타다. 그는 토트넘의 문화 그 자체이며 지금은 상징과도 같은 선수이다. 라며 손흥민이 있어야 비로소 토트넘이 완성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비비씨의 패널이자 영국 레전드 공격수 출신 앨런 셰어러는 손흥민의 버킷골에 대해서도 뜻밖의 의견을 내놓았는데요. 바로 이 득점이야말로 손흥민의 능력을 제대로 표현해준다. 당시 손흥민을 상대한 수비수의 표정만 봐도 얼마나 당황했는지 확실하게 드러난다.
팬들은 손흥민의 드리블 과정을 느린 화면으로 접하겠지만 실제로 저 상황에서 저 판단은 겨우 점 일 초에 불과하다. 그 짧은 순간 손흥민은 수비수의 허점을 파악했고 매우 예민하고 민첩하게 반대 방향으로 물 흐르듯 튀어나간다. 그리고 이어지는 감각적이고 날카로운 마무리 능력은 이미 이 리그의 정상에 섰다는 걸 증명한다. 살라나 홀란드가 저런 득점 성공시키는 걸 본 적 있는가? 그들은 절대로 손흥민과 같은 득점은 해낼 수 없을 것. 이라며 손흥민의 양발 능력은 다른 월드 클래스 공격수와 비교해도 매우 독보적이고 희귀한 능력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실제로 해당 득점은 토트넘 공식 에스엔에스에서도 손흥민은 차원이 다릅니다라고 표현할 정도였으며 이를 접한 현지 팬들은 동의합니다. 특별하게 다릅니다. 한쪽 다리로 움직이는 손이는 두 다리로 움직이는 베르노보다 낫습니다. 등등 재치있고 재미있는 의견과 함께 손흥민의 활약에 기뻐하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죠. 엘링 홀란드의 인터뷰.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현 시점 EPL 최고의 공격수로 평가받는 엘링 홀란드의 인터뷰가 현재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홀란드는 최근 리그에서만 십 골을 터뜨리며 리그 득점 순위 일 위에 우뚝 섰습니다. 그야말로 괴물이라는 수식어가 올리는 홀란드였지만 최근 치러진 울브스와의 경기에서는 단 일 개의 슈팅도 쏘지 못했고 경기 최악의 선수 중 일 명으로 선정될 만큼 나쁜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직후 이어진 믹스존 인터뷰에서 홀란드는 기자들에게 최고의 선수에게 주어지는 압박감이 경기에 영향을 미치냐는 질문을 받았고 홀란드는 놀라운 답변을 꺼냈습니다. 월드 클래스라 불리우는 선수들은 모두 엄청난 압박감을 가지고 뛴다. 아무리 나라도 매 경기 좋은 활약을 펼치는 건 불가능하다. 특히 팀원들의 도움 없이는 볼조차 잡기도 어려운 경우가 많다. 경기 전 우연히 티비를 통해 토트넘과 웨스트햄의 경기를 접했고 나는 정말 놀라운 광경을 봤다. 그 경기에서 최고의 패스가 손흥민에게 향했고 그가 볼을 잡은 순간 모든 관중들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마치 손흥민이 무조건 골을 넣을 걸 예상하는 것처럼 모하메드 살라나 데브라이너처럼 훌륭한 선수는 정말 많지만 그 누구도 손흥민처럼 볼만 잡아도 골을 기대하고 가슴을 뛰게 하는 선수는 없을 것이다.
손흥민도 나와 별다를 바 없는 사람이고 그도 압박감을 느낄 것이다. 하지만 그는 그런 역경을 항상 이겨내왔기 때문에 팬들이 그렇게나 열광하는 선수가 되지 않았을까 싶다. 손흥민은 언제나 나에게 영감과 동기를 주는 라이벌이라 생각한다. 그런 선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리그가 흥미로운 것이다. 나도 그런 선수처럼 팬들에게 기대받는 선수가 되고 싶다. 라며 본인과 비슷한 압박감 속에서도 항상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는 손흥민에 대해 존경심을 표하는 발언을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를 접한 현지 팬들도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솔직히 홀란드가 맨시티가 아니었다면 지금 득점 일 위는 달랐을걸. 손흥민은 토트넘의 유일한 월드클래스야. 팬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 선수지. 손흥민의 득점에는 감동이 있어. 손흥민은 항상 최고의 선수들에게 찬사를 받는구나. 이런 선수를 의심하는 팬들은 뭐야? 등등 홀란드의 발언에 깊은 공감을 표했는데요. 손흥민은 지난 십구 일 한 스포츠 매체와 인터뷰를 통해 슬프지만 나는 이제 서른두 살이다. 나는 모든 경기를 진지한 자세로 임하고 싶다. 지나간 모든 경기들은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이다. 내 커리어 마지막 경기처럼 모든 경기를 뛰고 싶다. 재미있는 경기가 되길 바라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길 바란다. 라고 말했습니다. 부디 손흥민 선수가 언제나 지금처럼 행복한 미소가 계속되길 응원합니다.